예, 지금 홈플러스 와 있습니다. 홈플러스 공구, 예, 공구 코너에 와 있는데 뭐, 뭘 좀 사러 왔습니다, 오늘.
요, 어, 딱 나와서
예, 사러 오는 김에 한번 좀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예, 제일 위에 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미터, 이거는 삼천구백구십 원 하네요. 오 미터는 오천구백구십 원, 이렇게. 그 다음에 스탠리 칼 삼천구백구십 원 이고요. 그리고 십팔 밀리미터는 또 오천구백구십 원 하네.
근데 내가 지금 뭐가 뭐 지금 못 깨지는 건 안 봤어.
예. 이것도 이제 요런 거는 또 칠천구백구십 원. 칼 종류는 이제 요렇게. 스탠리, 예, 포인원 드라이브 세트 사천구백구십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비싼 거는 요, 요, 요거는 칼인데, 다용도 칼인데 요거는 비싸네요. 스탠리 제품인데 만 삼천구백 원 좀 비싸고요.
아니 그래도 내가 다른 것도 우리
예, 니퍼, 미니 니퍼. 전부 다 이거는 스탠리 제품이 많이 진열되어 있네. 예. 십, 백일 밀리미터 사천구백구십 원. 요 리퍼 사백, 아, 백오십이 밀리미터 오천구백구십 원. 예. 그 다음에 long nose plier가 요게 백삼십이 밀리미터가 사천구백구십 원이. 백삼십이 밀리미터, 백칠십팔 밀리미터는 칠천구백구십 원. 펜지, 요거는 펜지죠, 펜지. 그 다음에 항공가위 스탠리 제품이네요. 만 삼천구백 원이고, 음, 요거는 plier죠. Locking plier. 요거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만 천구백 원. 이백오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렌치 세트, 볼 렌치 세트 구 피스가 스탠리 제품인데 만 천구백 원이에요. 그 다음에 멀티비트 드라이브 세트, 요거는 드라이버, 챗 드라이버지요. 만 천구백 원. 요것도 스탠리 제품이네. 전부 다 스탠리 제품이네. 수평계가 스탠리 자석 토피, 토피도 레벨 수평계가 오천구백구십 원 이렇게 돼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수평자, 스퀘어 수평자 콤비네이션 스탠리 제품이 삼백 밀리미터 만 천구백 원. 그 다음에 요 중에는 뭐 스패너, 몽키 스패너가 전부 다 스탠리 제품이네. 이백 밀리미터가 여기에 팔천구백구십 원, 이백오십 밀리미터가 만 구백 원, 미니 쇠톱이 삼천구백구십 원. 여기 이 요거는 이제, 어, 쇠톱이 <clears throat> 미니 쇠톱이 삼천구백 원, 백이십 밀리미터가 팔천구백구십 원.
그리고 이렇게 공구 세트가 이렇게 공구 세트, 수작업 공구 세트, 요것도 스탠리 제품이네요. 삼만 사천구백 원.
이거는 손톱 모양이네.
빠루 망치, 예, 망치가 만 사천구백 원. 요것도, 요것도 망치가 사천구백구십 원. 고무 망치가 사천구백구십 원. 이렇게 있고요. 요건 전부 다 스탠리 제품, 요것도 스탠리네요. 스탠리 제품이 다 앞쪽에는 전부 다 스탠리 제품으로 해놨네요. 스탠리 이십 볼트 해머 드라이버 이십만 구천 원. 해머 드라이버가 이십만 구천 원. 음. 요거는 이제 공구 세트 작은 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스탠리 제품인데 백삼십사 피스가 들어있네요. 백삼십사 피스. 여기 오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밑에는 이제 공구 한 박스가 만 이천구백 원. 요 앞쪽에는 이제 스탠리 제품으로 꽉 차 있네요. 그 다음에 투명, 아, 양면 줄자가, 여기가 양면 줄자가 삼 점 오 미터 사천구백구십 원. 예. 양면 드라이버 요거 오천팔백구십 원이고, 그 다음에 중형 양용 드라이버가 포인원, 포인원이네요. 포인원 오천팔백구십 원. 요거 전부 다 포인원이에요. 아, 요거는 백십 밀리미터, 요거 천구백구십 원. 예. 칠천사백구십 원. 그, 요거는 드라이버 세트 십팔 피스가 만 삼천구백 원인데, 비비케이. 예. 핸드툴스 비비케이에서 요런 거 드라이버 렌치 세트 이십삼 피스 만 오천구백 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드라이버 렌치 세트 이것도 만 오천구백 원이에요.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미니톨 드라이브 세트 요거 씨엠모드에서 나온 거는 만 육천구백 원이에요. 그 다음에 다용도 멀티툴 요거 십삼 피스 육천구백구십 원. 육각 렌치 구 피스 만 이천삼백구십 원이고, 그 다음에 각종 나사못이 쭉 있습니다. 나사못은 천 원대입니다. 천구십 원대 쭉 있고요. 요, 요까지고 뭐 크게 있는 건 없네요. 근데 나사못이 쭉, 요 뭐 콘크리트 못 이렇게 천 원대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아, 석고 양카 나사못은 좀 비싸네요. 이런 거는 사천백구십 원이고, 그 나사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나사 종류가 뭐 천 원대부터 사천 원대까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여기가 long nose, 미니 long nose 탄소강 백십오 밀리미터 오천사백구십 원.
예. 벤트 로즈가 백오십 밀리미터 오천구백구십 원, 니퍼 백육십 밀리미터 육천구백구십 원. 음. 그 다음에 벤치 탄소강 백칠십오 밀리미터 팔천팔백구십 원. 아, 와이어 stripper 칠천구백구십 원. 내 집에 이거 한 개 있는데 그거 이천 원 주고 샀나 그런데 이거는 칠천구백구십 원이에요. 이건 좀 좋게, 좋, 좋게 보이네요. 예, 집에 있는 게 요런, 요런 종류입니다. 요런 종류. 예, 다목적 가위 요런 종류 오천구백구십 원. 예, 다용도 나이프 칼 구천육백구십 원. 요거 알리에서 제가 <laughs> 예, 천육백 원 줬나 그래 샀는데 요거는 구천육백구십 원. 아무래도 그 성능 차이가 있겠죠. 아무래도 그 모양은 뭐, 그 모양은 뭐 별반 차이가 없네요. 그 모양 별반 차이 없는데 뭐 타카 스텝 천육백구십 원이고요. 음, 요것도 공구에 들어가는 모양입니다. 건축용 가스 토치가 만 오천구백구십 원이고, 그 다음에 라텍스 장갑 쓰리엠 제품이 오천백팔십 원이에요. 비싸죠, 이런 게. 그 다음에 이거는 열방지 장갑이 여기에 이만 육천삼백구십 원. 와, 이거는 비싸네. 그 다음에 이쪽에는 뭐 프리렌치가 만 사백구십 원이고, 음, 만 사백구십 원 쪽 있고요. 접이톨, 접이톱, 접이톱이 만 이천구백 원이고, 예. 요거는 이백십 밀리미터고, 요거는 이제 백오십 밀리미터 미니죠. 미니. 오천구백구십 원이에요, 미니는. 망치가 비엔티 제품이에요. 앞에는 예, 스탠리 제품인데 팔천구백구십 원. 예, 스탠리가 망치가 여기 스탠리 제품은 여기 있죠. 좀 큰데 이거는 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좀 비싸네 이게. 아무래도 여기 좀 흘러요, 비엔티 제품이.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장갑 종류가 쭉 있는데 쓰리엠 제품인데 이천 원대부터 시작해서 삼천 원, 사천 원대, 오천 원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밑에 장갑이 있는데 이천 원대부터 예, 사천 원, 오천 원대. 비싼 건 오천 원대입니다. 이게 제일 비싸네요. 예, 요거 슈퍼, 슈퍼 트프라, 슈퍼 터프 라텍스 장갑 요래 있고요. 거의 공구가 별로 없습니다. 공구가 많이 없고요. <clears throat> 공구가 없고 이쪽에 이제 공구가 좀 있네요. 이쪽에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 뭐 이런 거 쭉 있고요. 이렇게. 예.
예, 보시 거 있네요. 여기는, 여기는 좀 보시로, 보시로 쫙 채놨네요. 보시 스크루 드라이버 쓰리 피스 요거 세 개 들어있는 게 사천사백육십 원. 예. 콘크리트 드릴 비트 오 피스 여기 보시 겁니다. 콘크리트 드릴 비트 여기 육천육백사십 원이고, 아, 보시 라쳇 세트, 예, 이십육 피스 만 오천삼백삼십 원. 미니 스크루 드라이브 세트 이것도 이십오 피스 구천삼십 원. 예. 그 다음에 이것도 비트 세트인데 삼십삼 피스 들어있네요. 만 이천오백삼십 원. 여기 좀 실용적일 것 같네요. 여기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flexible 비트 세트지요. 연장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십일 피스가 육천이백구십 원. 블랙앤데커 믹스 세트. 오늘 내가 사, 사러 왔는 거는 요겁니다. 요거. 예, 블랙앤데커 믹스 세트 구 피스 육천육백사십 원. 요거 하나 사러 왔습니다. 오늘. 음, 요거. 요거는, 예, 요거 하나 사러 왔고요. 요 보시 제품이 이제 여기 스크루, 스크루 드라이버 요게 몇 볼트짜리냐면 삼 점 육 볼트짜리입니다. 요거. 음, 스크루 드라이버 삼 점 육 볼트짜리 삼만 칠천칠백삼십 원이고, 요거는 보시 리튬이온 충전 드라이버 십 점 팔 볼트 십삼만 이천구백사십 원, 구백삼십 원이에요. 십삼만 이천구백삼십 원. 이것도 보시네. 전부 다 보시네. 이쪽에는 보시 충전 해머드릴 십 점 팔 볼트가 십일만 팔천삼백 원. 그 다음에 십팔 볼트가 십이만 육천 원. 아, 지금 행사 기간이네요. 전부 다. 요거 보시가 요게 육백 와트짜리인데 육만 삼천 원, 구만, 원래 구만 원인데 지금 행사 기간이 언제까지냐면은, 예, 십일월 이십칠일까지네요. 음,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행사 기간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밑에는, 이 밑에는 조금 블랙 앤 비엔티가 하여튼, 요거는 보시 해머 드릴 오백 와트, 오백 와트짜리가 팔만 구천구백 원인데 할인해서 육만 이천구백삼십 원. 예. 지금 할인 기간입니다. 이십칠일까지 이렇게 있고요. 밑에는 뭐 블랙앤데커 제품이 있는데 밑에는 이런 데는 손이 잘 안 갑니다. 이런 데는 잘 안 팔리는 거야. 삼 점 육 볼트짜리가 삼만 칠천 원대고요. 요 십 점 팔 볼트가 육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이십 볼트 십일만 삼천. 요건 좀 가격이 좀 흘려요. 블랙앤데커 아무래도 보시보다는. 예. 이쪽 부분이 끝입니다. 이게 없습니다. 공구가 많이 이렇게 진열이 안 돼 있네요. 예, 참고하시면 요거에 이제 지금 행사 기간이 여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행사 기간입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